걸린다. 팔에 걸려, 팔에. 팔을 빼봐, 누나.
아, 나 이거 반대 팔에, 반대 팔. 아, 나 이거 반대 팔에, 반대 팔. 반대 팔에, 반대 팔.
아니, 아니. 잡아, 잡아. 잡아, 잡아.
형, 왜 이렇게 떨어요? 형, 움직여요, 가요.
종국이 발발 떠는 거 처음 보지 않냐?
이게 뭐야? 아니,
야,
나 벌벌 떠는 거 처음 봐.
야, 역시 역시 사연이 누나는 종국이도 벌벌 떨게 하는구나. 야, 누나 진짜. 아,
아, 될 것 같았는데.
그래, 약간 느낌이.
아, 아깝다, 아깝다.
그냥 지나가.
우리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니, 여자가 그걸 좀.
강계리 괜찮겠어?
이거 조금 올려주시면 안 되나?
공주!
우리 남자들, 우리가 남자들.
마마.
야, 이제 게리가 하는 거야?
가능한 거야, 이거 사랑의 힘으로.
뭐 좀 풀었어?
아, 그렇지. 아, 나 진짜 힘이 이거 되려나?
야, 지호.
자, 공주, 마마, 공주, 마마, 공주, 마마, 공주.
아이고, 아이고, 성주 웃는 거 봐.
마마, 할 뻔했어.
지나가 이제. 야, 이거 성공하면은.
아, 야, 이거.
야, 바라봐.
야, 이거. 아, 야, 이거.
야, 바라봐.
야, 이거. 야, 야, 멋있다. 야, 야, 이거. 야, 이거. 야, 멋있다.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이대, 이대.
아직, 아직, 아직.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 말 하지 마. 오늘 저녁에 오늘 저녁에 뭐 먹을지 마세요.
오, 환상 호흡이야.
됐어, 됐어, 오빠.
와, 와. 와, 와. 와, 와. 야, 게리 멋있다. 야, 매력 있다, 게리.
아, 쟤들, 쟤들 진짜 요즘 이상해.
공주, 마마, 공주, 마마, 형.
아, 그래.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됐어.
그거야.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야,
그렇지, 그렇지. 야! 야!
즐겁게 세계 여행을 마친 온달과 공주들은 드디어 마지막 승부만을 남겨놓고 있었어요.
어? 용산 체육관으로 가시오.
어?
용산 체육관? 저 체육관에서 뜀박질하는
열심히 뛰어야겠구만.
용산체육관. 어, 다 왔다. 오빠.
응?
권투 같아.
권투?
으스스. 이곳에는 엄청난 일이 벌어질 것 같은 분위기를 내고 있었어요.
아니.
아니.
오, 강길이.
이거 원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내놓아.
아니, 이거 저기 권투 여기
그거 왜 들고 왔어요?
종국이 권투 얼마나 잘하는데요?
오늘 권투하고 상관없겠죠. 설마 권투 시키겠어요, 예능에서?
아니, 그럴 수도 있죠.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어? 안대를 찬 온달에게 업혀 상대팀 공주 이름표 떼기. 먼저 온 팀은 부전승. 와, 부전승.
부전승?
예. 예.
박수야!
상대편 공주끼리 이름표를 띄시는 거예요. 대신 온달은 앞에 안 보이니까 공주님이 방향을 잘 알려주셔야겠죠. 방향을 알려주시면서 상대편 공주 이름표를 띄시면 되고.
걱정하지 마. 야, 야, 유희야, 편하게 엎혀.
받고 광수랑
진짜요?
그래, 당연하지.
온달들과 새 공주들은 서로 자신의 팀이 이길 거라고 굳게 믿었어요.
제가 근데 무현 선배님 이름표를 떼는 거죠.
자, 그래서 카메라 정리하고 시작할게요.
파이팅!
파이팅! 자.